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디지털 장의사 큐 앤 에이입니다. 오늘은 비번을 분실했거나 해킹당한 트위터 계정 삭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트위터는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채널 중 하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어 상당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 트위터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분야의 정보를 공유하며 소통하고 있습니다. 트위터는 짧은 동영상, 이미지, 링크 등 다양한 콘텐츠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최근 비번을 분실했거나 해킹당한 트위터 계정 혹은 게시물을 삭제하기 위해 디지털 장의사에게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로그인이 가능한 상태라면 자신이 직접 계정을 삭제할 수 있지만 비번을 분실했거나 해킹당한 경우에는 계정 소유자라도 계정을 복구하거나 삭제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해킹된 경우에는 이 차 피해가 우려되기 때문에 즉시 해킹 사실을 트위터에 알리고 해당 계정 삭제를 요청해야 합니다. 트위터뿐만 아니라 다른 에스엔에스 계정에서도 비번 분실이나 해킹 사건이 최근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해킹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비번을 주기적으로 변경하고 반드시 이 차 인증을 설정하여 계정 보안을 강화해야 합니다. 디지털 장의사는 비번을 분실했거나 해킹당한 트위터 계정 이용자가 피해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디지털 장의사 큐 앤 에이였습니다.